시야가 흐려 보인다면 시신경 위축 증상입니다. 시신경이 메말라가서 시신경 기능이 약해지는 거고, 그거에 더 심하면 시신경 손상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시야가 흐려 보인다면 노안이나 아니라, 노안은 수정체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, 또 시신경 쪽에 혈액순환이 안 되면 또 흐리게 보이는 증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수정체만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. 유리체 혈액순환이 안 되면 비문증, 유리체 혼탁이 생길 수 있고, 또 시신경 쪽에 혈액순환이 안 되면 흐리게 보이고 뿌옇게 보이고 잘 안 보이고 손상이 돼버리면 시꺼멓게 보이는 증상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. 혈류순환을 잘 시켜주는 것, 그러기 위해서는 몸의 에너지를 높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. 몸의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고가 필요합니다. 눈의 운동, 몸의 운동, 운동은 혈류순환 촉진의 가장 대표적인 거고, 또 운동을 하면서 감정적인 에너지를 높게 갖는 것, 사랑하고 감사하고 감동하고 감탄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게 되면 몸과 마음이 열리면서 혈액순환이 훨씬 잘 되게 됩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하거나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.